안녕하세요. 아, 사심 가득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남티비의 그냥남자입니다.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 이런 얘기하기가 많이 부끄럽습니다. 그래요. 저 무좀이 있어요. <laughs> 무좀이 있습니다. 무좀을 오랫동안 안아왔고요. 어, 제 개인적인 이제 특성을 말씀드리자면 군대에서 총 칠 년이라는 장교 생활을 했습니다. 군화를 신었던 시간들이 총 훈련 기간까지 포함하면 총 칠 년 사 개월이 되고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일하고 있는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는 이 엔지오 단체에 와서 일한 것도 한 칠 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제가 제, 저는 현장을 뛰어다니는 일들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발이 고생했습니다. 제 몸에서 가장 많은 고생을 했는, 했던 부분은 아마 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발을 제 관리하지 못했어요. 어, 군대 있을 때는 뭐 군인이고 젊었고 장교이고 그런 부분이 뭐 남자 무슨 발 관리래 그런 부분도 있어서 발을 뭐, 뭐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그리고 결혼도 하고 뭐 지내면서 뭐 발에 대한 신경 거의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한 근데 주변에서 항상 많은 사람들이 발은 신체를 가장 대표하는 부분이고 제일 건강해야 할 부분이라고 말했던 것을 기억해요. 하지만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좀 젊었고 그런 얘기 신경 쓰지도 않았어요. 또 이제 젊었을 때부터 무좀이 이제 군대에 들어가면서부터 생겼는데, 그런 무좀이 뭐 조금 있다 사라지고 조금 있다 사라지고 뭐 따로 치료하지 않아도 사라지고 뭐 그런 것을 반복하다 보니까 그냥 무뎌졌던 것 같아요. 뭐 그냥 그렇지 뭐 완전 가렵지 않으면 괜찮은 거고 좀 가려우면 끓지 뭐, 항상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한 십사 년여 기간을 방치해 왔어요. 물론 그 사이에 어느 정도 치료는 받아왔습니다. 뭐 연고도 바르기도 했고 약도 먹어보기도 했고요. 뭐 두 가지밖에 안 했나요? 네, 두 가지밖에 안 했네요. 근데 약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무좀약은 간독성이래 가지고 간에 아주 안 좋습니다. 그 무좀약이 아주 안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좀약을 먹으면 몸의 신체 지금 면역력도 낮아지고, 특히, 특히 지금 이런 코로나 사태 <laughs> 속에서 몸의 면역력을 낮추는 것은 아주 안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무좀약도 먹지 않고 뭐 그렇게 계속 방치해 왔는데, 아 근데 이제 이 발에 있던 무좀이, 양발에 있던 무좀이 이제 발톱까지 침투했고, 발톱에 무좀이 침투한 지도 벌써 몇 년이 지난 것 같아요. 근데 방치하다 보니까 더 넓어졌고 발톱이 점점 괴사하는 상태까지 왔습니다. 어, 지금 제가 영상을 또 추가 첨부하겠는데, 이렇게 변해지는 발을 보면서 이제 더 이상은 방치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발을 제대로 치료해보고 내 발을 소중히 여겨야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제 이 발톱 무좀, 이 무좀과 관련된 영상은 제가 오늘 병원 첫 이제 진료를 받았거든요. 새롭게 그 진료를 받은 곳에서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았고 약도 받아왔어요. 그리고 내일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에 있는 피부과거든요. 그곳에서 이제 비싸게 이제 십육만 원 <laughs> 결제를 하고 왔는데 그 발톱 무좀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무좀과 관련해서 진료를 받기 위해서 많은 피부과를 찾았는데 실제로 이 무좀을 전문하는 병원은 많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피부과 대부분이 주변에 있는 피부과들은 피부 관리를 위주로 하고 있고, 무좀을 뭐 질환도 같이 본다고 해서 실제로 갔지만 뭐 간호사 분들이나 의사 선생님께서는 무좀을 가지고 온 것에 대해서 그렇게 친절하게 상, 대응을 해주거나 상담을 해준 적은 없었던 거예요. 그냥 약을 처방해 주셨고 그 약을 바르라고 해줬는데 솔직히 그 약이 내 몸에 맞는지 약을 어떻게 발라야 하는지 친절하게 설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병원은 잘 설명을 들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오늘 처방받은 약은 크게 세 가지예요. 이제 바른 약들인데 향진균제 약을 먹는 그 구강약은 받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약이 너무 독하다 했고 이전에 먹었을 때 뭐 토했거나 뭐 그렇게 좀 어지러웠거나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은 나중에 필요하면 쓰신다고 하셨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영상을 많이 찾다 보니까 그 무좀이 아주 심한 경우에만 이렇게 보통 먹더라고요. 근데 이전에 갔던 피부과들 생각해보면 그냥 약을 처방했던 것 같아요. 그냥 막무가내로. 그건 참 잘못된 것 같아요. 환자의 상태나 환자의 뭐 간 기능을 고려하지 않고, 제가 그렇다 해서 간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런 고려하지 않고 젊다는 이유로 그냥 간, 간에 무리가 가는 약을 그냥 무조건 처방하고 먹으랬던 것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방받은 약은 이제 발톱에 바르는 약하고, 그리고 발바닥에 바르는, 그리고 발 발가락 사이사이에 바르는 이제 약 연고를 받았어요. 아침 저녁 이렇게 다르게 바르게 되어 있고요. 이 약을 이제 지금부터 꾸준하게 바르게 나갈 겁니다. 이 약을 바르고 꾸준하게 바르면서 변화되는 제 발의 모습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영상 찍었던 곳에 보면 제 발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나마 지금 이 발이 최근에 조금 관리를 했어요. 관리를 하고 좀 깨끗이 씻고 각질도 벗겨내고 열심히 가려, 관리한, 가, 관리했는 게 이거예요. 뭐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지기 바라는데 이 약의 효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무좀을 이제 방치하다가 이제 다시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서 딱 생각했던 게, 아, 내가 이 무좀을 극복하는 과정을 영상에 한번 담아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랑 비슷하게 발톱 무좀을 가지고 있고 발에 무좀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해요. 제가 이때까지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왔는데 그런 시행착오를 다른 분들도 겪고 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무좀을 갖고 있다는데 실제로 커밍아웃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이 발톱에 무좀이 있다는 얘기를 하면 회사 사람들도 저를 <laughs> 어떻게 바라볼지 모르겠어요. 그들도 바-, 무좀이 있을지언정 저를 어떻게 바라볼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는 적나라하게 내, 제 발을 보여드리고 그 발을 치료하는 과정을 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병원에서 촬영이 좀 제한될 수 있는 부분은 구두로 설명드릴 거고, 병원에 어느 정도 지나면 양해를 구해서, 어, 그 부분도 같이 공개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발톱 무좀에 치료하는데 오늘 병원 의사 선-, 선생님께서는 십일 개월이 최소 걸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쉽지 않네요. <laughs> 무슨 어떤 병을 치료하는데 십일 개월이나. 그래서 뭐 이전에도 제가 조금 약을 먹거나 조금 약을 바르다가 한, 한두 달 바르니까 괜찮아서 그냥 그만뒀던 경우도 많아요. 한두 달 또 그렇게 지속했던 것 같진 않아요. 꾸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병 치료에 있어서 발무좀 치료에 대해서 꾸준하지 못했던 점을 사과, 어, 저한테 제가 사과하고 제 자신한테 사과하고 앞으로는 더 잘 치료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과정이 참 험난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남자입니다. 대한민국의 보통의 아빠고요. 남자고 아빠입니다. 어, 제 발은 항상 고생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고생해야 돼요. 제 딸이 이제 성장하는 그 나이까지 이 가정, 우리 가정이 뭐 제가 죽는 날까지는 제가 두 발로 뛰어다녀야 할 텐데 그 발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관리하지 못한다면 저는 가장의 노릇도 남편의 노릇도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도 지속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 건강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 이야기가 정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어떤 컨텐츠를 해야, 해야 할지 엄청 고민했는데 이게 제 바로 딱 와닿는 제 진정성 있는 얘기라 생각해요. 제 몸의 변화를 이 영상을 통해서 계속 순차적으로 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지금 사실상 이 커밍아웃도 했고 어디 보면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제가 유튜브 진행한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구독을 눌러달라 했거든요. 저 가까운 사람들이 제가 무좀 있는지도 몰랐는데 오늘로 해서 무좀 있는 걸 알게 될 거고 그 무좀을 치료하는 과정을 다 공개할 거니까 어디 보면 이걸 선언했으니까 지키게 돼 있다고 생각해요. 다이어트도 나 다이어트 할 거라고 주변에 많이 알리고 주변 사람들 도움을 받아야 하듯이 무좀 치료도 주변에 많이 알리고 어려우신 분들 있으면 같이 정보도 공유하고 그리고 뭐 좋은 점 있으면 같이 가르쳐주고 나쁜 점 있으면 서로 하지 말자고도 얘기할 거고 그리고 음, 그 이제 서로의 이런 부분들이 서로 이해될 수 있고 또 이제 사실상 아빠들이고 뭐 발을 쓰고 일을 하는 대부분 제가 비록 사무직에 일을 하면서도 발을 많이 쓰거든요. 현장을 많이 뛰어다니기 때문에 제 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아빠라면 누구든지 이런 무좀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무좀은 가족한테도 옮길 수 있다고 하니까요. 더 철저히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저리 뭐 이렇게 얘기가 많은데요. 요약해서 다시 말하자면 저는 무좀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보통의 아빠입니다. 그리고 그냥 남자입니다. 제 발은 저만의 발이 아니라 가족의 발이기도 하고 어떤 아이 아빠의 발이기도 하고 어떤 여인의 남편의 발이기도 합니다. 그 발을 건강하게 관리하여 저뿐만이 건강이 아니라 이 가족 모두가 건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힘내자는 의미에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화이팅!